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정치 체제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떤 국가나 어떤 사회가 현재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는 그 구성원들이 갖고 있는 뭐 성품이라든지 인성 또는 민족성 이런 것 때문에 일어난다고 보진 않고요. 시스템, 그 체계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저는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축구 같은 걸 보더라도 어떤 축구에 응원하는 문화라든지 어떤 스포츠를 대하는 국민들의 어떤 시각 이런 게 같은 동시대에 따라 같은 동시대지만 국가에 따라 좀 다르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중국 관객들은 축구를 보는 상대방에 대한 축구 어떤 경기에 있어서 상대팀에 대해 좀 비매너적인 그런 행동을 많이 뭐 보이는데 사실 그게 뭐 중국인의 민족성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죠. 우리나라도 20년 전, 30년 전 때를 돌이켜 보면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렇게 요즘에 우리 시민들이 볼 때는 상당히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국민성이라는 게 사실 진짜 그 국민에게 있는 게 아니라 사회의 시스템, 사회 체계에 따라 달라지게 된다. 예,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요즘 뭐 이런 거 같은 맥락으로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가 우리 국민의 어떤 정치에 대해서 상당히 비관적으로 말하고 정치가 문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정치인이 자체가 문제라고 보기는 어렵죠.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구성, 인종이 다른 건 아니잖아요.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그런 사람들이 어떤 자기 전문 분야를 뭐 개발하거나 아니 어떤 자기 분야에서 대표성을 띠게 돼서 정치인이 되는 건데 그 사람이나 우리 국민 정치인들을 비난하는 사람이나 다 똑같은 사람이다. 그렇죠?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우리는 정치가 문제다, 정치가 문제다 하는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 그 정치, 거기서 말하는 정치가 문제라는 것은 정치 시스템이 문제라는 고 접근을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접근을 해야 해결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정치인이라는 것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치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었어요. 물론 이게 현실 정치에서 실현시키는 거는 별개의 문제지만 어쨌든 바깥에서 봤을 때, 제가 정치인은 아니잖아요. 바깥에서 봤을 때 길은 보인다. 정답은 보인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정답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크게 봐서 저는 총리 직선제와 미국식 도연방제를 추진해야 된다. 총리 직선제와 미국식 도연방제를 우리나라 정치 체계에 실현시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특성을 보면 뭐든지 좀 진지하죠? 좀 진지합니다. 그냥 저냥 뭐 하는 게 없고 좋은 말로 하면 어떤 분야든 진지하게 달려들죠. 어떻게 보면 극성인 거고 정치도 마찬가지죠. 그냥 좀 내일처럼 생각해요. 정치인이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정치라는 게 그들의 싸움, 양당 간의 어떤 그 주장이나 이런 걸, 정치적인 주장이나 싸움을 그들만의 싸움으로 생각하지 않고 내일처럼 생각해서 열성적으로 대응을 하지요.
그래서 조금 느슨하게 정치 체계가 짜여 있더라도 잘 돌아갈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어떤 체계의 허점을 잘 파고들죠. 진지한 겁니다. 그래서 좀 시스템이 좀 정밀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람의 선의에만 맡겨서는 안 된다. 주어진 권한을 다 이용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좀 체계를 좀 정밀히 하자. 그래서 총리 직선제 주창하는 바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은 사실 보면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 우리 의회가 있고 행정부가 있고 사법부가 있죠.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이렇게 있는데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뿐만 아니라 입법, 행정, 사법을 아우르는 국가 원수, 국가 대표로서의 권한도 같이 있어요. 너무 대통령 중심제다기보다 중심제이기 때문에 권한이 너무 많이 집중되어 있는데 사실 엄밀히 말하면 100% 미국식 대통령 중심제는 아니죠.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국민이 갖고 있는 정치에 대한 관심도가 미국이나 이런 데랑 다르기 때문에 미국은 어떻게 보면 좀 엘리트식 정치죠. 우리는 국민들이 다 참여하기 때문에 잘 안 돌아가요. 권한을 좀 남용한다. 내 권한이 남용이라고 하기도 어렵지만 좀 자기 권한을 지나치게 자기 유리하게 사용합니다. 특히 뭐 법률안 거부권이라든지 사면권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지나치게 어, 당리당략에 맞춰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행정부 대통령의 권한을 좀 나눠야 된다. 그래서 뭐 결론은 국가 원수로서의 권한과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을 좀 나눠야 된다. 이게 프랑스나 이런 데 이원 집정부제가 있는데 프랑스식 이원 집정부제는 이제 뭐 내치 외치 이렇게 구별하는데 사실 내치 외치를 엄밀하게 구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균형과 견제의 목적으로, 균형과 견제의 어떤 목적을 위한 총리와 대통령의 권한 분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은 대통령이 갖고 그 총리를 직선으로 선출된 총리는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원수로서의 권한은 이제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군 통수권, 그거와 관계된 계엄권, 사면권, 법률안 거부권, 긴급명령권, 에다가 감사원이라든지 선관위라든지 공수처, 정말 그 중립이 필요하고 중립성이 요구되고 어떤 견제할 수 있는 입법, 행정, 사법을 견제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대통령에게 맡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좀 더 덜 치열하게, 좀 더 생산적인 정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이어서 한 가지 더 보태자면 미국식 연방제를 저는 도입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주라고 하는데 state 주라고 하는 것도 사실 우리나라 언어로 주라고 하는데 미국식 도연방제죠. 우리 팔도니까 도가 있으니까 뭐 전라도, 경상도 이렇게 도로 나눠져 있으니까 미국식 도연방제를 도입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정치적인 것만 보면 사실 우리나라는 경제도 정치에 따라가죠. 예. 경제도 정치가 집중된 곳에 경제도 따라간다 가고 있는데 대통령 한 명에 국회의원 300명이잖아요, 지금. 거기에 지금 사람들이 성공의 잣대를 두고 막 열심히 노력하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고 대통령과 같은 권한이 있는 도지사, 예? 국회의원과 같은 권한이 있는 시의원, 도의원을 만들자 이겁니다. 그래서 대통령 한 명, 국회의원 300명 여기에 목매려고 하지 말고 대통령 8명, 국회의원 뭐 1000여 명, 2000명 이런데 우리 아이들을 좀, 예? 파일을 좀 넓혀서 우리 아이들을 행복하게 만들자. 우리 아이들이 좀 덜 치열하게 덜 치열한 세상에서 살게 하자, 뭐 그런 겁니다. 그런 문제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대학도 서울 쪽으로 중앙으로 보내려고 하고, 왜냐하면 중앙에 나가서 정치 좋은 대학을 중앙에 있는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와야만 아무래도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이런 정치 권력을 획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정치 권력에 뭐 기생하는, 거기와 같이 정치 권력과 아무래도 인맥을 만들려다 보면 그런 정치인들이 다니는 대학 동문들이 역할을 하게 되고, 현실적인 얘기예요. 그렇다 보면 기업들도 그런 정치인들이 다닌 같은 동문들을 신입사원으로 뽑으려고 하는 유인이 생기죠. 유인이 생기고 이게 반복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걸 좀 지방정부로 권한을 나눠주면 지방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부산이나 대구, 뭐 광주 이런 곳에 권한 있는 도지사나 시장이나 시의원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서울에 있는 대학을 나오신 분들보단 그 지방, 그 거점 지방에 있는 유명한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 좀 더 유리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한 미국식 도연방제를 도입을 하면 20, 30년 내에 정치 지형이 확 바뀔 거다. 지방대 출신으로 그 지역의 유명한 거점대학 중심으로 출신들이 그 정치, 그 지방정부의 고위직을 차지하게 될 거고, 그러면 아무래도 그 지방의 지방정부 정치권들이 나온 대학을 중심으로 그 동문들이 마찬가지로 그 동문들 출신들로 기업이 기업의 구성원들도 바뀔 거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거 자체가 문제이긴 하지만 뭐 특정 대학을 중심으로 어떤 정치나 경제의 구성원들이 바뀐다는 건 뭐 문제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다. 현실적으로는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죠. 그래서 지금의 서울, 지금은 서울 위주, 서울권, 수도권 위주의 대학 출신들로만 독점적으로 어떤 정치 권력이나 경제 권력을 독식을 한다면 지금은 조금 이제 앞으로는 미국식 도연방제를 도입을 한다면 좀 이거를 지방으로 좀 나누자, 분권화하자, 뭐 이런 얘기입니다. 현실적인 걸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방 정부가 자체적으로 권한을 가지면서 권한을 갖게 된다면 지방 정부가 여러 가지 실험적인 정책을 펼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은 뭐 보편복지냐 선별복지냐 이런 거에 대해서 무지막지하게 이게 갈등이 심하죠. 뭐 보편복지는 뭐 진보가, 선별복지는 보수가 서로 하나씩 입장을 취한 다음에 서로 엄청나게 싸웁니다. 그래서 또 게다가 또 이게 정치 어떤 실험할 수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대통령은 뭐 5년, 국회의원은 4년 이렇기 때문에 뭔가를 하기엔 결과를 얻기에는 좀 시간이 짧다. 그래서 지방 정부가 권한을 연방제에 준하는 연방제로 지방 정부가 권한을 갖게 되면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지역색에 따라서 이런 뭐 정책에 대한 관점도 달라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경상도는 선별복지를 한다든지 하고 뭐 전라도는 보편복지를 해서 한 10년 정도 지나면 이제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보편복지가 낫다든지 해보니까 선별복지가 낫다든지 그러면 다른 지역이 금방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논쟁을 피할 수 있다. 좀 더 효율적으로 정책에 대해서 한번 해보면 되니까.
어떤 해결책이 될 수 있다. 분쟁, 정책적 논쟁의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도권 쏠림 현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접근법이 있지만 의사 정원도 문제 뭐 늘려야 된다 이런 문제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그 대학 출신 그 의사 정원에 대해서 허가나 의사의 면허권이라든지 정원에 대해서 그 지방 정부에 맡겨버리면 저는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 대학 출신들, 그 지역에 있는 의과대학 출신들은 그 지역에서만 의사 개업을 할 수 있게 하고 의사 활동을 할 수 있게 하고 다른 지역에서 활동하고 싶으면 그 지역에 활동하고자 하는 그 지역에 지방정부의 허가를 받도록 정원 관리를 위해서 뭐 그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해결되지 않을까. 근데 본인의 의사를 하고 싶으면 그 지방대학을 가는 거죠. 예, 그 지방대에서 나와서 그 지방에서만 활동할 수 있게끔. 제가 아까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중앙집권적인 지나치게 중앙집권적인 시스템에서는 이제 해결보다는 문제들이 이제 대두되기 시작했다. 이런 문제들은 간단하죠. 좀 권한을 좀 지방으로 분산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치공학적으로 보자면 사실 지금 정부에서 이게 총리 직선제 저는 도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정치공학적인 겁니다. 순전히 우리나라 국민들은 보통 이렇게 총리 직선제를 뽑게 되면 도입하게 되면 총리와 어, 대통령을 같은 당으로 같은 당 후보 같은 당 사람으로 뽑으려고 안 하죠. 특이하게 그렇게 되죠. 네. 총리와 대통령을 동시 같은 시기에 뽑지 않는 이상 같은 시기에 뽑으면 이게 쏠림 현상 때문에 총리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같은 당을 뽑게 되겠지만 보통 그렇게 되지 않잖아요. 그렇게 되지 않을 거예요. 총리 직선제를 한다면.
뭐 총리는 예를 들어서 뭐 4년 중임제로 하고 대통령은 5년 중임제로 한다면 이게 어긋나게 되잖아요. 뽑는 시기. 그러면 총리와 대통령은 다른 당이 하게 된다. 그래서 지금 정부가 저는 총리 직선제를 도입할 충분한 이점이 있다. 개헌을 해서 총리 직선제 바로 지금이라도 개헌을 해서 내년 중반쯤에서 직선 총리를 뽑게 되는 거죠. 예. 뽑고 그리고 예를 들어 지금 총리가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 내년에 직선 총리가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2년 후에 있다 대통령을 뽑게 되면 대통령은 다른 당의 후보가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죠. 이런 점에서 지금 정부에서도 총리 직선제를 도입할 유인은 충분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도 좋고 이 자체도 뭐 나쁜 건 아니죠. 좋잖아요. 좋은 내용이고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미국식 도연방제도 마찬가지죠. 미국식 도연방제도 이제 도입을 하게 되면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아젠다로 국민들을 나 언론에 펼쳐지게 되면 많은 관심을 이제 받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현 정부에 대한 관심보다는 이제 이쪽으로 좀 국면이 바뀌게 될 거기 때문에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정치공학적으로도 뭐라도 하나 해냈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역사적으로 이게 정착이 되면 도입되면 장점이 있잖아요. 물론 단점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뭔가 새로운 국면을 마련한 역사적인 대통령이다, 정부다. 이렇게 평가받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